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쏘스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서울 적중 예약건 6건 들어와 있습니다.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1일 토요경마, 5월 22일 일요경마입니다. 축마, 복병마, 승부마 미리 선점해 놓는 시간. 자, 먼저 5월 21일 토요경마 7경주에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경주 조건은 국내산 3등급 1400 핸디캡 경주이고요. 일반 경주. 자, 여기에서 살펴볼 게 스카이망치라는 마필, 여기 스카이망치가 있는데 이 스카이망치의 경주 모습을 먼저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감상 한번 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화면을 좀 더 이렇게 맞춰서, 네, 잠깐만요. 화면을 좀 더 보기 편하게 가운데로 맞춰 드릴게요. 자, 한번. 자, 이게 직전 경주 때의 모습인데요. 그때 여기 출발. 자, 4월 17일 경주였었고요. 1400에서 이제 의룬이가 기승을 해서 우승으로 들어옵니다. 7번 게이트에 있는 마필. 자, 7번 게이트에 있는 마필 이렇게 보이시죠? 요겁니다. 자, 그러면서 앞선에 도전해서 나오는, 자, 요런 모습이 있고, 출발은 2위권, 2선, 2위권 선에서 출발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선행 받고 가는 마필은 4번 마입니다. 레이디 퍼스트가 이제 선행을 받고 가고, 걔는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결국에는 아웃입니다. 스카이망치가 선두로 부상을 하면서, 그리고 안쪽에 이제 있는 마필이 이 4번마 뒤로 이제 9번, 8번, 3번 이렇게 이제 선입권이 짜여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3번마 슈퍼헥톤 먼로 기수가 기승한 그 마필 한번 더 주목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걔가 이제 준우승 들어오고, 그리고 9번, 8번 중에서는 9번은 밀키셸이고 8번은 이제 보디가드인데, 8번마 보디가드가 이현종 기수가 기승해서 3착으로 들어오고, 자, 다시 이제 7번마 스카이망치, 우리가 살펴봐야 될 마필 스카이망치에 집중해서 다시 한번 봅니다. 선두로 부상을 했고요. 마지막 스퍼트하고 탁탁 가볍게 때려주고 때려주는 대로 거기에서 기어업 되면서 보폭과 스퍼트는 속도는 더 나오면서 마지막에 여유 부리고 들어오고, 완전히 뭐 전형적으로 한 수 위의 모습, 예, 저기에서는 저 정도 편성이 이제 중급 정도의 편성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그냥 이겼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여유 있는 모습, 한 수 위의 모습, 뭐 걸음걸이, 또 부조에 대한 부조에 적응, 순응하는 모습, 채찍에 반응하는 모습, 이런 모든 것들이 흠 잡을 데가 없었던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전개 스타일은 이제 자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때 마체중이 466이었습니다. 크지 않은 체구이지만 요즘에는 뭐 500kg 넘어가는 마필 세고 셌으니까요. 하지만 아주 다부진 이러한 맛이 있는 그런 걸음걸이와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스카이망치 7전을 뛴 가운데 3승, 준우승 2회 이렇게 거두고 있습니다. 아까 봤던 경주, VOD 봤던 경주 전에, 그 전에 경주가 이제 3월 19일 경주인데, 그때는 1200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35초대에 달하는 3F 타임을 끌어내면서 마지막 결승주로에서의 몰이가 아주 강하게 나오면서 추입으로, 그것도 말이 스스로 물고 뛰어버리면서 추입으로 오는 이런 모습이었다. 그때도 박으른 기수가 기승을 했었습니다. 박으른 기수가 상대적으로 선행에는 강점이 있지만은 추입에는 조금 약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기수인데, 그런 것들도 말 능력으로 다 커버가 돼버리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선행도 아니고 뭐 선입도 아니고 추입도 아니고 그냥 자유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한두의 마필 저는 주목하고 있는 게 요겁니다. 장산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복병 성격이라고 이제 보시면 스카이망치가 좀 더 인기를 많이 모을 것이고요. 직전 경주에서 장산 레이저가 5착에 그쳤던 액면이 상대적으로 약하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 점을 좀 감안해서 봐주는 것이고, 1400 뛰면서 직전에 급편성 굉장히 셌습니다. 그러면서 5착. 추입도 하지만 거기서 건진 내용이 있다라면 추입도 되고 자유롭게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을 엿봤다. 장산 레이저였습니다. 장산 레이저의 아빠가 매니피지요. 자, 매니피의 자마이고요. 그때 마체중이 직전에 512. 자, 요런 정도의 마필들 이 경주에서는 주목해서 저는 보고 있다. 요렇게 소개를 해 드립니다. 자, 5월 21일 토요경마 7경주 내용, 자, 두 두의 마필 살펴봤고요. 자, 다음에 5월 22일 일요경마 8경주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경주 여기는 대상경주입니다. 대상경주 마주협회장배 대상경주가 되겠고요. 자, 5월 22일 일요일 8경주 혼합 오픈 1200 별정 경주 마주협회장배입니다. 라운더 파이터가 나옵니다. 라운더 파이터 엄청 센 말이지요.
이 성적이 11전을 뛰어가지고서요. 예, 11전 뛰어가지고 10승 거두고 있는 마필입니다. 한 번 준우승하고. 완벽한 모습. 특히 이 선행 능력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이렇게 볼 수 있었던. 요거 한번 빠졌으니까 타의 추종을 조금 허용한다. 허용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라운파이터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까요? 자, rating이 133이 여기 가려져 있는데 133의 최고 rating이고요. 요번 대회 나오는 마필 중에서 최고 rating. 이 한 번의 실패가 이제 부산일보배에서 이제 준우승이었던 것이었고, 자, 라운파이터 역시 또다시 단거리 대상 경주에 또다시 도전을 합니다. 이혁 기수가 뭐 기승할 예정에 있고, 자, 라운더 파이터 그리고 심장의 고동이 지금 다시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또 주목하고 보고 있습니다. 아빠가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엄마가 이제 How are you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 순간 직전 경주 3월 27일 경주가 이제 직전 경주였고 2000m 타면서 완전히 살아난 모습을 보이면서 우승하고 2000m 1분 07초 플랫 뛰고 37초 5에 3협타임 끊으면서 기승기수 세영이 기승을 했고요. 자, 그거 살아나는 모습을 딱 보니까 이거 다시 한번 사이클이 올 수 있겠다. 대기만성령 기질이 또 보인다. 이렇게 보여줬고, 자, 이제 문세영 기수가 직전에 이제 기승을 했단 말이죠. 이 문세영 기수 기승 속에서 또 이제 기수와 마필 간의 이 얘기를 또 한번, 이 심장의 고동의 아빠가 지금 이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이 순간이 한 시대를 풍미했던 과천벌을 주름 잡았던 마필이지요. 그 지금 이 순간의 영광의 순간을, 영광의 역사를 함께했던 기수가 또 문세영 기수였었습니다. 그래서 문세영 기수가 지금 이 순간의 은퇴 굉장히 아쉬워했었고, 지금 이 순간에 새끼인 심장의 고동이 들어왔을 때 다시 이제 지금 이 순간에 새끼가 들어왔다고 또 굉장히 반가워했었고, 이런 관계, 애마 관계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렇게 해서 그 궤를 또 같이 하는 내용. 자, 라운드 파이터 유력한 입상 후보, 심장의 고동 도전 마필. 자, 요렇게 보면서 마주협회 장배. 일단 여기는 지금 우리 그 서울 적중 예약권 보고 있으니까 서울 마필 위주로 해서 살펴봅니다. 부산 서울 이제 통합 경주입니다. 뭐 히트 예감도 나오고 해요. 영웅 루이스도 나오고 부산 쪽에서. 근데 일단 서울 쪽에서 라운드 파이터, 심장의 고동 이렇게 좀 살펴봤고, 다음에 5월 22일 일요경마 11경주 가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1경주.
여기는 경주 조건이 2등급 경주이고요. 1400 핸디캡 일반 경주가 되겠습니다. 와일들리 로맨틱 봐야죠. 자, 10전 4승을 거두고 있는 마필. 착순권 성적도 10전 4승, 준우승 1회, 3착 1회, 4착 1회, 5착 2회. 이렇게 이거 다 착순권 안에 성적을 다 더하면은 한 번 빼고는 전부 다 착순권 안에는 들어온 뭐 그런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마체중 464로 뛰었고 4월 9일 경주였으며 1400에서 우승했고요. 그때 경합구도 속에서 역전의 재역전, 재역전 그러면서 결론은 재역전 승 이렇게 나왔던 와일들리 로맨틱. 해결 능력도 있고 위기관리 능력도 있고 근성도 있고 그리고 거리 적응 능력도 있고 직전에 1400 뛰면서 거리에 대한 소화 능력도 있고 요번 경주가 이제 계속적으로 승군하면서 승급하면서 올라와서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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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그런 도전의 자리가 됐는데 여기가 이제 3단 뛰기 자리가 도전의 자리가 됐는데요. 지금 이와 같은 기세라면은 충분히 해낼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와일들리 로맨틱입니다. 자, 또한 제가 복병마를 하나 보고 있는 게 있는데요. 요거 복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님의 향기가 되겠습니다. 얘는 좀 이제 많이 뛴 마필입니다. 6세 국내산 순말이고요. 6세 마필입니다. 와일드 로맨틱은 미국산 순말 4세. 자, 님의 향기는 추입 복병이 됩니다. 다크호스. 6전, 6살이고 31전 뛰었습니다. 아주 성적이 아주 쭉 착순권에 분포되어져 있는 것이 31전을 뛰어가지고서 우승은 3회밖에 되지 않는데 준우승 6회, 예, 그리고 3착을 7번이나 했고요. 4착도 아까운 승부 4착 6번 했고요. 5착도 2번. 그러니까는 복승권 입상, 복승률은 요거밖에 안 되지만은 이렇게 착순권 성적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말이 님의 향기입니다. 예, 추임마로서 특 A 추임마가 아닌 마필, 그렇지만 B급도 아니고 그 정도 되는 마필들이 항상 좀 이런 성적표를 내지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복승률과 승률은 좀 아쉽지만은 상금벌이는 톡톡 해가면서 마방에서는 효자 노릇 하는 마필들입니다. 자, 님의 향기도 걸음걸이는 살아있는 마필이다. 자, 직전 경주에 1400 뛰면서 4월 23일 경주였었는데 1400 1분 26초 5, 36초대 3F타임 끊으면서 그 편성 굉장히 셌었고요. 센 편성에 대한 강한 편성, 강적들에 대한 그런 면역력, 적응력도 있는 마필입니다. 자, 빅토아르 기수가 기승하지 않겠는가 보여주고 직전 경주 마체중이 525, 체격 조건도 굉장히 좋고요.
요거 한번 복병으로 한번 보십시오. 님의 향기. 일단 예약권 한번 접수 받아 놓으십시오. 요거 님의 향기. 자, 여기까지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적중 예약권 6건 다시 한번 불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적중 예약권 5월 21일 토요경마. 자, 토요경마 7경주의 스카이망치 장산레이저. 그 다음에 일요경마 8경주의 라운더 파이터 심장의 고동 제3경주. 그 다음에 일요경마 11경주 와이들리 로맨틱 님의 향기. 자, 요런 마필들 소개해드리면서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다음 영상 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